안녕하십니까, 이짱입니다. 네, 오늘은 간단한 영상 하나 찍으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는데요. 제가 한 5일 전에 영상 하나 올렸었죠. 알벤다졸 구하기가 참 힘들다, 네, 그런 영상 하나 올렸었는데, 그래서 저도 그냥 동네에서 구하기보다 제가 아는 약사분에게 지금 저 앞에 보이는 저 택배 박스가 바로 알벤다졸인데요. 대량으로 구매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그 주문해서 이제 택배로 온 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총 200알입니다. 총 200박스, 200알이 아니라 200박스를 주문했고요. 이 약사분이 취급하는 이제 약은 이 알벤다졸이고, 이 약으로 이제 저희 가족이 한 꽤 오랫동안 먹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약으로 이제 앞으로는 제가 먹는 영상을 올리고, 또 저희 어머니, 그리고 저희 장모님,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 아내도 같이 이 약으로 한번 이제 복용을 해보고 어떻게 몸에 변화가 있는지, 건강에 변화가 있는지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다양한 약이 있을 텐데 이 약은 얼마에 구매했냐면 대량으로 구매해서 그런가 한 알에 500원이 아니라 두 알에 500원에 아마 구입을 한 것 같아요, 제 기억에. 그래서 조금 싸게 약사분이 주셨고, 이 약으로 이제 두 정씩 들어있죠. 이 약으로 이제 저희가 먹어보도록 할 텐데, 복용법은 조금 다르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기존에는 일주일에 3번, 3일 먹었죠. 그리고 4일 휴지기를 갖고 그 다음에 이제 계속해서 그 로테이션이 이제 도는 거였는데, 이제 이 약으로 이제 먹을 때는 조금 바꿔서 이제 일주일에 3번 먹는 것 같은데, 그 3번에 하루에 이제 아침에 하나, 그 다음에 저녁에 하나, 이렇게 해서 하루에 두 알씩 먹는 걸로 하겠습니다. 그래서 저도 아마 그렇게 먹을 것 같고, 제 아내나 장모님, 이제 암 환자이신 저희 장모님은 이제 똑같이 하루에 한 알씩 먹을 예정이고, 저희 어머니, 이제 당뇨이신 저희 어머니는 한 알 먹을지 두 알 먹을지는 아마 추후에 좀 결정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마 다음 주쯤부터는 약을 이제 모두가 같이 먹을 예정인데요. 여러분들도 이 알벤다졸 잘 구매하셔서 정말 건강한 그런 어떤 2020년 그런 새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모두 2020년에는 이 알벤다졸과 함께, 그 알벤다졸로 인해서 정말 모든 우리 몸속의 기생충, 구충들이 다 사라지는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, 그래서 참 행복하고 즐거운 그리고 건강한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이짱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